안녕하세요 여러분, splash english 닷 컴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조쉬라고 합니다. 그녀는 너를 좋아하지 않다. 이 표현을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이 비디오에서는 게스트로 아란 선생님을 모시고 영어 표현을 몇 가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디오 맨 마지막에 특별한 공지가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고 그 공지를 꼭 들어보세요. Welcome to the Splash English Show. My name is Josh. I'm the head instructor at splash english dot com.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Yay.
아란 from 아란 English. Um, hi.
Hi, nice to meet you. <laughs>
그 그러면 자기 소개 좀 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유튜브에서 아란 잉글리시를 운영하고 있는 edutainer 김아란입니다.
Wow, um, I love it. Edutainer.
Yeah, edutainer.
<laughs>
Educator와 이제 엔터테이너의 합성어죠, edutainer. 그래서 재미있는 영어 음, 가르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저도 아란의 그 영어 채널을 봤는데 it's very personal and I really love how um, you put a lot of your personality into your videos. Um, 오늘의 영어 표현은 그 연애할 때 쓰는 영어 표현을 <laughs> 몇 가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아란은 she has a wonderful
Fiance, boyfriend, <laughs> Chris, who is from America. 그래서 제가 미국에 어, 미국에 사는 분과 지금 연애를 삼 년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장거리 연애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렇게 연애를 하면서 어떤 표현을 주고받는지 좀 조시 선생님께서 소개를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몇 가지 소개를 하면서 같이 영어도 공부하고 어, 달달한 표현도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그 아란 선생님 그 뭐 크리스가 그 아란 선생님한테 어떤 말을 하고 아란 선생님의 호감을 그 끌렸어요.
네.
뭐 Your eyes look so beautiful. 어, 어, 뭐, 뭐 그런 닭산스러운 멘트라든지 뭐 혹시 있으면
그래서 제가 마침 아, 이걸 내일 인터뷰 해야 되니까 크리스하고 좀 얘기를 해봤어요. 우리가 처음에 어떤 이야기를 나눴는, 나눴는지 한번 기억을 해보자 했는데 사실 저를 좋아하게 했던 뭐 멘트가 있다거나 이런 거보단 서로 성격이라든지 뭐 신념이라든지 이런 게 맞아서 호감은 가졌지만 음, 제가 소개하고 싶은 게 이런 게 있어요. 음, 조금 닭살이긴 한데 <laughs> 어, 저는 이 말을 들을 때 굉장히 좋아요. I am honored to be in a relationship with you 라는 표현을 종종 하는데요.
음,
사실 이제 그거는 이제 사귀기 전에 한 거가 아니고 사귄 후에 be in a relationship with someone 하면 누구와 이제 관계를 가지고 사귀고 연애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I am honored. 어, 난 영광이다. I'm honored to have a relationship with you. Be in a relationship with you 하니까 어, 그걸로 하여금 makes me fall in love with him even more.
음.
음.
I I really uh, like how there is a still a respect and a sort of a boundary between two individuals. 만약에 그렇게 친한 사이더라도 어떤 존중하는 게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I'm honored to be here 이런 표현이 있는데 아, 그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 어떤 그 스피커를 초청하고 모, 데리고 모시고 오면은 스피치 하시기 하기 전에 그분이 I'm very honored to be here.
음.
Thanks for inviting me 이렇게 해서 스피치를 시작할 때도 있어요.
I'm honored. 뭐 이런 말은 칭찬을 했을 때 들을 때도 아, 영광이에요라는 말 할 때 I'm honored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음.
아, 그러면 반대로 아, 그 아람 선생님이 한 말 중에서 크리스가 어 이렇게 매력으로 느껴지는 그 말, 말 표현이 있으면 I really like your pants 뭐 이런 거?
네. 어, I really like your muscles 뭐 이런 거? <laughs> 어, 농담이고 제가 한번 잠깐 찾아봐도 될까요? 일단 나 너 좋아해라고 할 때 I like you라고 해도 되지만 I like라는 그 like 동사 빼고는 어떻게 좋아한다는 걸, 어떻게 관심 있다는 걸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음.
전치사를 사용해서 I am into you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I am into you, 막 나는 너한테 지금 되게 관심이 있고 어, 너한테 되게 뭐랄까 빠져들 것 같은 거 I'm into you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말을 저희가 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지금은 그 사람은 미국에 있고 저는 한국에 있다 보니까 어, 이런 말도 많이 해요. I miss you tons. I miss you like crazy. 어, 많이 보고 싶을 때 쓰는 말이에요. 음.
그 I'm into something 이거 그, 어, 그 취미 생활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어요. I'm into sports, 운동 좋아하는 사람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I'm into you라고 하면은 약간 좀 직접적으로 말하는 것 같은데.
네. 근데 뭐 직접적인 거 좋아합니다. <laughs> 솔직하고 좀 뭐랄까 straightforward하게 직접적으로 하는 게 지금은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옛날에는 좀 한국 사람은 좀 어떻게 보면은 간접적인 표현을 하잖아요.
음.
근데 저도 이제 연애를 하면서 좀 바뀐 것도 같고, 음. 사실 실제로 I am into you 이렇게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지만,
네. 어, I'm really into him. 뭐 이런 거는 그 예.
그쵸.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I'm really into him.
여자들끼리 이렇게 예.
She's not really into you. 이렇게도 음. 얘기할 수 있겠죠.
그거 들으면 좀 마음이 아프죠, 우리 남자 친구들은.
어, she's not into you. 어, 그래서 영화 제목도 이런 거 있잖아요.
응.
그녀는 당신에게 반하지 않았다. 이런 영화 있을 때 그래서 into라는 전치사 써서 음, 표현하곤 했었죠.
Okay, great. Um, 그 아란 선생님, um, if people wanted to find you online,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그 아란 선생님을 그 온라인에서 만나고 싶으면 어디 가야 돼요?
<laughs> 유튜브에서요. 아란 잉글리쉬라고 검색하셔도 됩니다. 영어로는 아란 English 이렇게 치시면은 제 채널에 나오니까 제 채널에 있는 동영상으로도 공부하시고 구독하기 누르셔서 계속 새로운 영상을 만나보시면 저와 함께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Uh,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to our show today, Aran.
Honored to be here.
Thank you.
<laughs>
All right, that's it for today. Thanks. Bye bye.
Bye.
공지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능 교육 티비에서, 아, 제이티비에서 어떤 디바 제스카라는 분이 사회를 보는 social learning 영어를 부탁해 라는 프로그램에서 에, 저랑 아란 선생님이 생방송에 나와서 영어 학습에 대한 인터뷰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저의 첫 티비 출연이 될 거고요. 저는 원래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거에 익숙해지지 않기 때문에 예, 제가 인터뷰를 하다가 울어버리거나 아니면 말 실수를 많이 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그런 저의 부끄러운 모습을 보고 싶으면은 십일월 십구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에 제이티비 재능교육 아니면은 아프리카 티비에서 동시 상영으로 시청하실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아란 선생님은 십이월 삼 일에 똑같은 시각에서 그 인터뷰를 하게 될 것이고 이 인터뷰를 다 마치고 나서 제이 재능 교육 티비랑 저랑 아란 선생님이랑 다른 English teacher들하고 다 같이 모아서 어떤 영어 학습 강좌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었어요. 이것은 안드로이드 폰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십이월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저는 그 native처럼 영어 하기라는 주제로 강좌를 만들었고요. 만약에 이 제 강좌를 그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들어주신 분은 제가 즉 보너스로 여러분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 만약에 이 부분에서 더 알고 싶으시면 splashenglish dot com forward slash jei로 방문하셔서 이메일로 구독하시면은 그 애플리케이션이 출시되었을 때 제가 여러분한테 직접 바로 알려드릴게요. 알려드리고 이메일을 통해 그런 보너스를 어떻게 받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아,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제가 이 생방송으로 인터뷰를 하는 모습을 보고 싶으면은 십일월 십구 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 J 채널 티비 아니면 아프리카 티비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Welcome to the Splash English Show. 아, 오늘은 새로운 아, special. Nah, let me try that one more time.
Okay.